네, 마침 왔는데 지금 <laughs> 밥 주는 시간이어서 밥 주는 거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혹시 여기서 브리딩?
응.
아, 어, 진짜? 어,
새끼는 웬만한 건 그러지.
어, 귀엽다.
원래는 그 뭐야 좀 묽게 주거든?
음,
진짜 좀 요플레처럼, 요플레보다 좀 더 묽게.
음.
근데 나는 요플레처럼 더 주는 것도 좋기는 한데 이렇게 좀 되게 주고 물을 많이 뿌려줘.
아, 물을.
그러면 그만큼 물도 먹고 하니까.
아, 얘네들이 다 먼저 준 애들인데 이렇게 물이 다 뿌려져 있거든요. 수조, 수조란다. <laughs> 사육장에.